음, 아, 그 있어야 되네, 그러면.
이거 맹, 아니, 우리 다 심어서 하면.
어,
심어가지고 올라가서 썰어가지고 위에 다 말라 죽었다, 저거. 또 올라온다. 여기 뒤에 없잖아, 요, 여기요.
음,
여기, 여기요. 집 뒤에 여기요.
예, 어,
이거 감자라. 올라가지고 썰이 맞아 죽었, 죽는 놈은 죽었고, 그 밑에서 또 올라와.
아, 희한하네.
어,
이 땅속이니까. 이게 땅속에 들었잖아.
음,
그리고 올라왔잖아. 이게 썰이가 죽었잖아. 죽어도 밑에는 살아있잖아.
어, 그럼 또 올라오네.
그래 또 소, 소.
음, 그렇구나. 이 까만 거 그거 소리 맞았는 거죠, 그 까만 거.
어, 아, 이거, 이거는 썰이 맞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이거 집에 들어놔는 긴데,
아, 아니요. 검은 거. 음,
이거는 뭐, 이거 한대 대이 가지고,
네.
인데 몰라가 대이 가지고 이제 상해가지고 그런 기고,
음, 아, 그렇구나.
이건 아래 들어놔는 기라.
<laughs> 음, 많이 있었네.
이것도 이제 있는 줄 알았으면 다리 먹, 먹으라고 잤다, 이거. <laughs> 그래, 몰라가지고 저렇게 있었는 기라.
<laughs> 음. 근데 보관할 때 아주버님 집에 냉장고 있으니까 큰 냉장고 있으니까 좋지만은 우리는 보관할 데가 없네. 쌈나겠네.
감자 같은가?
예.
이거, 이거, 저, 냉장고에 열어놓는 게 아니라, 밖에 그대로 놔두는 기라, 이거.
그러면 쌈나잖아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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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캘 때, 캘, 캘 때요.
아, 이제 걱정하다.
이거 캐 가지고는 보관하면
캘 게 캐가지고는,
많이 올라가야
아니, 그냥 파, 파, 그래, 팔아보는 거지.
쌈나. <laughs> 우리 우리는 팔 데가 없어 이렇게. 아, 그래도 예.
요걸 찌면 먹어야지.
그래도 맞는데 <laughs> 우리 가족이 둘이밖에 식구들.
그런데, 이거 캐가지고,
씨알제 씨알하면서 그 자동으로
그래, 이때까지 놔둬도 이게 안 썩잖아. 냉장, 냉장고에, 창고에 안 들어가도.
아, 창고 어디서 보관했었어요?
밖에 그냥 놔두는 거지.
어, 그래요. 음, 음, 네.
밖에 그대로 놔뒀는데, 안 얼마 돼야. 이게 냉동 보관하는 것도만 패동패동하지.
음,
이 밖에 그대로 놔두는 이 수분이 빠져가 익하는 기라.
음,
수분이. 이게 올라오는 데는 이게 더 나.
네.
땅 속에 들어가면 이게 대반 딱 피고 막.
음, 음? 이건 뭔데? 이건 뭔데 안 심어요?
빠져나고 갔구만 뭐가.
어디?
왜 안 심어요?
빠져나고 갔지 뭐가 뭐.
아, 이거 안 심었네.
세 개, 세 개.
요, 요, 씨 나놨는데.
많이 빠져 먹었지.
아예 다 심었어. 다 심었어, 다 심었어.
오지라. 오지라 가발에 오늘 때 가발에 많이 빠져 먹었지.
다 심, 난 다 심었어.
오지라 분명히 알았지? 좀 빠졌지.
다 확인해야 되네.
이쪽, 이쪽이 하고 이쪽이 하고.
난 다 심었어. 난 다 심었어.
<laughs> 조금 보조로 보강해놔야 된다.
밑에 뭐 심노?
네.
밑에.
저 밑에 옥수수.
옥수수.
전부 다.
응.
뭐 옥수수인데 뭐 아무거나 심으면 되지 뭐.
가지, 오이, 호박,
가지, 오이, 그래.
밑에 되나?
수박.
좀 이따가 예초기, 예초기가 저거 대나무 저 날려.
아유, 아니, 나중에 된다.
어? 저거 해야 된다.
저쪽에 진짜 햇빛이 안 들어가.
햇빛이 안 들어가지고 지금 안 된다.
뒤 좀 붙여줘야 되는 거야, 이거.
기, 갖고 왔어요?
맞아.
먹을 수 있겠다.
응, 그렇죠.
술 먹면서 맞아서.
술, 술 많이 안 자주시요.
간이
요새 웃는 거 보니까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이틀에 대피 한 개다.
아이고,
그 간을 해도 모르고.
난 술을 못, 술 맛을 모르겠던데.
옛날에 술을 취해가지고 많이 고생했다, 제가.
지금 안, 해? 안 먹어요?
응.
이미 되나?
아파서, 아파서 못 먹지, 뭐.
아프면 안 돼. 몸 아픈데 뭐 죽는다.
그 전에 안 먹었으면 더 건강했을 거야, 이거. 아프, 아프기 전에.
원래 막, 원래는 막 건강을 잃고 난 다음에 건강을 찾잖아. 얼마나?
미안해, 됐네. 남았네. 보관 좀 해야 돼.
그랬네.
됐다.
그만 너 검정콩 심어볼래?
봄동?
그리고 이렇게.
몸에 좋다고 그 비싼 콩 한번 심어볼래?
콩? 어떤 거요?
까만 콩,
아, 까만콩! 약콩!
약콩 그거 비싼 거.
약콩?
근데 그거, 그거는 뽑아먹고 그 다음에 또 하는 게 이거 끝이잖아요.
없다 없다. 그럼
그나마 여 콩하고 이거 해가 나중에 배추, 그나마 저는 고구마.
응. 배추 무. 응.
저는 옥수수.
아, 됐고, 됐고. 여, 저 하고 요거는 고추 심자.
아, 고추.
응, 고추 두 줄 하자.
고추 해야 돼. 음.
줄이 모자라네.
밑에 밭에는 나 남아있지.
어? 밑에 마음대로 하지.
아, 참, 고추가 이제 심을 때, 아, 예.
그렇지. 고추요, 고추 해야지.
고추
예, 고추 해야 된다.
야.
두 줄에.
심는 거는.